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마인드 가치에 따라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고 핵심적인 핵심 그 키포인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정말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주식 투자, 그러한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저는 바로 현 시점의 증시를 바라보기보다는 항상 장기 투자, 즉 미래성 가치를 두드러지게 만들어 나가고 있으며, 우리는 나의 자신의 가치를 끌어올림으로써 이 어렵고 정말 험난한 주식시장을 이겨내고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급하지 않게 차근차근 만들어 나아가고 있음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으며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장기 투자, 이 장기 투자를 이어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편차는 결국은 하늘과 땅 차이가 날 수밖에 없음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그 가치에 따라 현재 삼성전자, 5만전자, 4만전자에 머물러 있긴 하지만 이 또한 결국 시간이 지남에 따라 미래성 가치에 따라 막대한 투자를 이행하고 있으며 그 투자에 따라 기술력을 뽑아낼 수 있다면 증시 형태는 지금 5만전자, 4만전자를 이겨내고 충분히 두 자릿수인 10만전자를 향해 전진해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원동력을 뽑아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증시 형태에 따라 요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세계 글로벌 시장이 상당히 어렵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주가가 왜 이렇게 답답하게 흘러가고 있을까요? 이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답을 알고 계십니다. 이에 따라 화면을 보시다시피 뉴욕 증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죠. 세계 글로벌 시장이 미국의 이러한 말 한마디에 크게 변동폭이 나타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미국과 중국의 관세, 이 숫자 노름은 일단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패권 경쟁 싸움이 크게 나타나면서 세계 글로벌 시장이 완전히 뒤흔드는 그러한 모습을 띄었었습니다. 이에 따라 세계 글로벌 장세 또한 안정세를 찾으며 여전히 불안한 장세는 이어지고 있지만 미국 다우산업, 나스닥 종합, 영국 이러한 주가 형태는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만들어줬다고 볼 수가 있겠고, 실로 이러한 증시 형태는 코스피 전망치에 따라 총 세 가지로 나눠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도널드 트럼프죠.
네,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이는 이제 관세 정책 후폭풍으로 뉴욕 증시가 한 주간 역사적인 롤러코스터 장세를 펼친 다음 현지 시간 강세로 주간 거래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러한 여파는 고스란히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뿐만 아니라 우리가 추적한 삼성전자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단 중국이 미국에 대한 관세율을 125%로 높이며 이 보복을 했죠. 재보복에 나섰지만 사실 양국이 더는 관세율을 높이지 않겠다라고 시사한 만큼 적어도 미국과 중국의 관세율이라는 불확실성은 해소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중국은 현재의 관세율은 이미 미국산 수입품이 중국 시장에서 수용될 수 없는 수준이 됐다라며 미국의 관세로 숫자 노름을 계속해도 이제는 무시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미국과 중국이 어느 정도는 대응하지 않겠다. 어떻게 보면 자존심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이 재점화된 것이 심약해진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를 다시금 자극했다라 볼 수가 있겠고, 결국에는 단기적으로 상방, 하방으로 높은 변동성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삼성전자, 기술주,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띄웠고요. 엔비디아 브로드컴, 대만의 TSMC, ASML, 퀄컴 대체적으로 기술주가 긍정적인 장세를 뽑아준 만큼 실로 우리가 추정하는 삼성전자 또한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상승과 하락장이 반복되어지지만 월요일부터는 상승장으로 이어질 가능치가 상당히 크게 형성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투자자의 매매 동향에 따라 역시나 증시가 어려운 이유는 이 수급이 빠져나가는 외인들이 들어와야만이 긍정적인 장세를 뽑아주는데 아쉽게도 외인들의 수급은 지속적으로 좀 빠져나가고 있는 형태입니다. 이와 더불어 기관과 개미 투자, 어떻게 보면 증시 형태에 따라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다라 볼 수가 있겠고, 다음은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 따라 우선주 또한 역시나 상승과 하락장이 지속 반복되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 싸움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증시가 답답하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락폭이 크다고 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에 더불어 외인과 기관들의 매도세는 나타나고 있지만 일반 개미 투자자는 39주를 매수했다라 볼 수가 있겠고, 다음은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 따라 삼성전자 노태문 사장이 어떻게 보면 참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일단 이제 한종희 부문장이 갑작스레 별세를 좀 하셨죠. 그리고 나서 이제는 노태문 사장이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러한 이제 직무 대행을 이끌어가고 있는데 첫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바로 작은 변화에서 혁신, 이 혁신은 지속 가능한 성장을 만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유연하고 민첩한 실행으로 변화를 주도하고 이와 더불어 기존 업무 방식을 재정비하고 효율적이고 민첩한 조직 문화를 만들어 가자라고 당부를 한 만큼 이러한 부분들에 따라 선제적으로 기술적인 부분을 꼽고 있고, 그러한 기술적인 발전 속도가 예상을 뛰어넘는 이 시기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라며 결국에는 인공지능과 로봇, 디지털 트윈의 새로운 기술을 접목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기술주에 따라 사장들에 따라서 볼리, 삼성전자 볼리 올 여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가정용 로봇 시대를 시작했다라 볼 수가 있겠고, 사실 삼성전자는 이 볼리는 구글이라는 회사와 현재 손을 잡고 어떻게 보면 사업성 가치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도 조절, 예를 들면 현관 배웅이라든지 일정 관리, reminder, 이런 설정이 가능한 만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좀 더 편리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그러한 자동 시스템을 삼성전자가 만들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항상 말씀해드리지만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 그 흐름을 파악하고 장기 투자를 이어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편차는 결국 하늘과 땅 차이가 날 수밖에 없으며, 내재적인 가치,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지속적으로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 크게 어려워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